아, 특별히 오바댜라고 하는 이 성경은 아, 구약 성경 가운데 분량이 제일 짧은 아, 성경입니다. 스물한 절밖에 되지 않으니까 아, 시편으로 말하면은 시편의 아주 작은 편수 하나 정도밖에 되지 않는 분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스물한 절밖에 되지 않은 이 분량이지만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 그리고 신학자들이 이 오바댜를 평가할 때에 마치 그 신약에 있어서 전체를 반지라고 하면 반지 안에 이 보석을 로마, 로마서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로마서. 그렇다고 하면 구약이라고 하는 것을 또 구약의 반지라고 생각한다고 하면 이 오바댜라고 하는 것은 반지 안에 박혀있는 보석과 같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럴 만한 이유 가운데 하나는 이 오바댜를 쭉 읽다 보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본문에 있는 말씀을 보면 시작을 어떻게 하고 있죠? 시작을 한번 읽어볼까요? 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시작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시작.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이렇게 돼 있어요. 오직 시온산에 피할 자가 있으리니. 이 말씀을 달리 말하면 오직 그리스도 안에 피할 자가 있으리니, 오직 거룩한 장소로 피할 자가 있으리니, 오직 세상의 사람들은 죄악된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은 또 우리도 그 가운데 한 명이지만 교회 안에 피할 자가 있으리니, 믿음으로 살아갈 자들이 있으리니, 이런 말로 이렇게 대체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이게 번역된 성경이기 때문에 원래의 성경을 이렇게 번역해 나가는 가운데 있어서 그 번역본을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데 원래의 성경에서 살펴보면 아주 중요한 메시지들이, 중요한 내용들이, 중요한 말들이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또 그 중요한 얘기를 이렇게 그 다른 말로 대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그 경우가 십칠 절에 오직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오직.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오직이라고 하는 말이 맨 앞에 나와요. 그죠? 그런데 영어 성경만 보더라도 영어 성경도 이십 가지, 수십 가지 영어 성경이 있어요. 많은 영어 성경이 있는데 영어 성경의 시작은 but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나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이 그러나라고 하는 것은 그리고 그러나 뭐 이런 접속사가 있잖아요. 말과 말을 잇는 접속사가 있어요. 그런데 그러나라고 하는 이 접속사는 소위 역접 접속사라고 그래가지고 앞에 있는 문장을 이렇게 비교하면서 어? 이것은 이렇다. 그런데 그 다음을 연결하는 문장에서 그러나 라고 하는 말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을 비교하는 역접 접속사라고 그렇게 불러요. 근데 그 역접 접속사 그러나라고 하는 말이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일 절부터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은 무엇이길래 아, 이 말씀을 하고 그러나 뒤에 말씀을 하셨을까? 그래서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이전에 일 장부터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내용을 말씀하고 난 이후에 그러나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그러나라고 하는 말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빠졌다는 말이에요. 너무너무 중요한 이러한 접속사인데 번역에서 빠졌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일 절부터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은 어떤 내용인가? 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너희 마음이 교만으로 꽉 차 있다 이런 말이에요.